쉽고 빠르게 익히는 수업 가이드 채널 이 분 수업 끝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똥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온라인상에서 학급 책을 출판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없다! 요즘은 누구나 글을 엮어서 출판을 하고 작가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글쓰기와 퇴고, 타자 연습, 문서 편집, 디자인까지 출판 프로젝트에 도전해보세요. 국어 시간 학생들의 글을 모으도록 합니다. 저는 패들렛이라는 사이트에 섹션을 나누고 자신의 글을 차곡차곡 담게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오타나 잘못된 표현을 점검합니다. 책을 출판하는 것은 부크크 사이트 종이책 만들기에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에 사진이나 그림을 첨부하려면 컬러를 선택해주세요. 저는 그동안 두 권의 책을 출판했는데 에이 파이브 사이즈로 선택했습니다. 표지 재질까지 선택하면 선택이 완료됩니다. 원고 서식을 다운받아 원고를 등록합니다. 패들렛에서 올라온 글을 복사하여 붙여넣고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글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찾거나 직접 그려서 꾸며줍니다. 책 제목과 표지는 학급에서 함께 고민한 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료 템플릿, 직접 올리기, 구입한 디자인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격 정책에서 가격을 설정해 주시고 가격 인하와 외부 유통을 선택해 줍니다. 외부 서점 유통을 신청하면 알라딘, 예스이십사, 교보문고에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책 정보를 확인하고 도서 제출을 하면 출판 작업이 완료됩니다. 책을 구입하고 싶을 때는 장바구니에 책을 담아서 학급 인원수대로 구입하시면 됩니다. 학급책을 출판하는 경험은 학생들에게 글을 쓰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까지 할 수 있다는 점 또한 매력적입니다. 선생님의 개인적인 기록을 남기는 것도 의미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 분 끝!